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 가지고 영광과 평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 벌써 2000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이 주신 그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주님은 겸손하신 주님이십니다. 12절에 보게 되면은 천사가 목자들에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 당시 베들레헴에도 수많은 어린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를 위해서 부모님들이 미리미리 준비하고 또 준비해서 좋은 침대가 있고 또 좋은 옷이 있고 좋은 방이 있고 그 장소에서 아이들이 태어났던 것이죠. 그런데 베들레헴의 짐승의 구유에 누워있는 아이가 딱 한 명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베들레헴의 성을 다 찾으면 그 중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이가 딱 한 명 있는데 그 아이가 바로 메시아다. 그 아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주님, 또 예수님께서 사셨던 곳 나사렛, 시골 동네 갈릴리 나사렛에서 자라셨고, 또 그리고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조롱과 채찍을 받으면서 십자가에서 죄인으로 돌아가신 우리 주님, 그분이 오늘 우리가 성탄을 축하하는 바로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이 세상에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가 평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거기엔 다툼이 일어나요. 이 세상에 아직도 수많은 다툼과 전쟁이 있는 이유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나는 괜찮은데 저 사람이 이상해. 자기 이웃들이 이상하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부모는 자녀에게, 자녀는 부모에게, 또 형은 동생에게, 동생은 형에게, 그렇죠? 또 옆에 있는 옆집 사람에게, 옆에 있는 이웃 나라에게, 나는 괜찮은데 저 사람이 이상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서로가 서로가 다 마찬가지죠. 서로가 마찬가지. 겸손한 사람은 가장 낮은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어떻게 평화가 이루어집니까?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낮아질 때 우리를 통해서 평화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을 불렀는데 찬양은 어떻게 해야 아름다운 하모니가 됩니까? 서로가 자기를 낮추고 귀를 열고 다른 사람의 그 멜로디, 다른 사람의 화음, 다른 사람의 리듬을 잘 들으면서 같이 하나가 되어야 아름다운 하모니가 이루어지죠. 음악을 잘하려면 이 목청이 좋아야 된다. 흔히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진짜 음악을 잘하려면 이 귀가 좋아야 된다 그래요. 귀가 좋아야 된다. 네. 반주를 잘 들어야 되고 다른 음악을 잘 들어야 되고 귀가 좋아야 돼요. 훌륭한 사람이 되려면 말을 잘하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 아니고 귀가 좋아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도자들을 뽑을 때도 말 잘하는 사람을 뽑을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듣는 사람, 겸손한 사람들을 우리가 지도자로 또한 선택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신을 비우고 겸손한 사람들만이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고 또 평화의 도구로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탄절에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겸손한 모습으로 평화를 위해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성탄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13절과 14절에 천군과 천사들의 찬양이 있었습니다. 14절에 보게 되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 왜 세상에 많은 분쟁이 있습니까? 세상에 많은 분쟁이 있는 원인은 사람들에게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분쟁들이 많은 것이죠. 사람들이 서로 자기가 영광을 받으려고 할 때 거기에 갈등이 있고 거기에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최근에 북한에서도 권력의 2인자인 장성택이라고 하는 사람이 숙청을 당했죠. 자세한 내막을 알 수 없지만 신문에 보게 되면은 중국과의 무역을 하는 가운데서 경제적인 이권 다툼이 있었고 그 가운데 이제 김정은의 지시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숙청이 됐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서로 자기의 영광을 찾고 자기의 이권을 찾게 되면 거기에 갈등이 생기게 돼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때 우리 가운데 진정한 평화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다 자기의 영광을 구해요. 우리 종교개혁자 있던 칼빈, 종교개혁자들의 슬로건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께만 영광을, Soli Deo Gloria, Glory to God alone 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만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강조했던 종교개혁자 칼빈은 자신의 무덤에 비석을 세우지 말라, 자기 무덤을 만들지 말고 무덤에 비석도 세우지 말라라고 하는 유언을 남겼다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이름을 남기기를 원해요. 북한에 가게 되면은 김일성의 그 큰 묘가 있고 그 미라로 만들어 놓고 말이죠. 또 김정일도 또 그 미라를 만들어 놓고 말이죠. 사람들을 참배를 시키고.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인 조지 워싱턴 마운트 버논에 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얼마나 묘가 참 소박해요. 독재자들의 묘와 진정한 참 이 자유를 미국에 준 건국의 대통령 조지 워싱턴 대통령의 그 묘가 너무나 비교가 되는 것이죠. 칼빈은 자신의 무덤에 비석을 세우지 말라라고 하는 유언을 남기고 죽었어요. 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자신의 묘가 있으면 자신에게 와서 사람들이 경배를 할 거 아니에요. 스위스의 제네바의 공동묘지에 가게 되면은 한 평범한 비석에 약자로 JC라고 하는 그 이니셜이 적혀 있습니다. 후대 사람들은 아마 이것이 존 칼빈의 묘가 아닌가. 왜냐하면 약자가 이제 존 칼빈의 약자가 JC니까 이것을 이제 칼빈의 묘로 생각해서 거기를 방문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았던 종교개혁자, 그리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사들이 찬양할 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먼저 돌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평화가 임하게 될 것인가? 순서가 중요해요. 땅의 평화보다는 하나님께 영광이 먼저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세상이 평화롭고 모든 것이 다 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부르는 것이 아니죠. 이 당시에도 팔레스타인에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고 여전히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이었고 또 그 사람들의 삶 속에는 가난과 질병과 여러 가지 갈등과 문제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 아마 비슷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그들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천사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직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 찬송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화도 그 땅 가운데 임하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 자신의 형편과 우리의 환경들을 바라보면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이루어지지 못한 기도 제목들도 많고 우리의 마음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많은 그 기도 제목들이 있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의 문제, 우리의 가정의 문제, 우리의 생업의 문제, 이민 생활이 힘들고 고단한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 이 땅 가운데 있는 수많은 갈등과 전쟁의 문제들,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위대한 사도였던 바울 그리고 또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게 됐어요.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감옥에서 한밤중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을 했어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어요. 그때 옥문이 열리고 간수가 예수님을 믿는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보면 우리는 실망해요. 우리는 하나님께 찬송할 수 없어요. 세상을 보면 우리는 절망하게 돼요. 우리 자신을 보게 되면, 우리 자신의 형편을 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눈을 들어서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을 바라보는 것이죠. 천군 천사들의 찬양의 소리가 우리의 귀에 들립니다. 천군 천사들의 찬양 소리를 우리가 함께 듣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우리가 천군 천사들과 함께 높이 계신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어떻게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까? 14절에 보게 되면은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이죠. 예. 우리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자, 우리가 생일 파티를 하게 되면은 많은 친구들이 또 가족들이 주인공을 기다립니다. 주인공이 오게 되면은 파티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자, 크리스마스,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인데 예수님 없는 생일 파티가 너무 많아요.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시잖아요. 할렐루야. 크리스마스 파티를 교회에 와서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어디 가서 해요? 술집에 가서, 세상에 나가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한단 말이에요. 그 자리에는 주인공이 없어요. 예수님이 없어요. 예수님이 없는 크리스마스 파티. 성탄절은 그냥 쉬는 날이 아니고 어디 여행을 가거나 어디 놀러 가는 시간이 아니죠. 아이들에게는 아마 성탄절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받는 날일 수도 있을 거예요. 엄마 아빠에게 미리 힌트를 줬던 그 선물을 받는 날. 그렇죠? 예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크리스마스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심령 가운데 아직도 진정한 평화가 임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야만 진정한 평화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평화는 십자가에서 죄 용서를 위해 흘리신 주님의 보혈을 통한 평화인 줄로 믿습니다. 죄 용서의 참된 평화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만 누릴 수 있고 그 사람들만 갖고 있는 것이죠. 세상에 많은 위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위대한 성인들이 있고 많은 종교의 창시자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 누구도 십자가에서 죄인을 위해서 대신하여 죽으신 분은 아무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고 십자가를 지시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갈 때만 우리에게 참된 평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이 성탄의 기쁨을 우리가 축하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고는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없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것들은 가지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구주로 모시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우리의 마음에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가슴에 손 한번 다 얹어보세요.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번에 우리 좌우분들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 네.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셨습니다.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께 우리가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다 똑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예배하기 위해서 함께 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사랑이 되시고 하늘의 그 보좌를 버리시고 영광을 버리시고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주님, 나를 위해서 오신 주님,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성탄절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영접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죄의 용서와 하늘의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그 크신 사랑을 늘 기억하게 도와주시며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들을 사랑하며 이웃들과 화목하며 주님의 복음을 세상 끝까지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을 겸손한 마음으로 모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주시는 참된 평화를 누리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